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돌보심 가운데 은혜 가운데 복되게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같이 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함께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 같이 보셨던 여호수아 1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어제는 여호수아의 전체 개요를 말씀을 드렸다고 하면 오늘은 여호수아 1장 1절부터 9절까지 내용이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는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헤롯 족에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다 같이 읽으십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제까지 이스라엘을 앞장서서 이끌어왔던 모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 되고, 이제 가나안 땅 정복이라고 하는 가장 중요한 일을 앞두고 지도자가 바뀌어서 여호수아가 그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을 이끌게 됩니다. 사실 그 상황이 우리가 금방 내용들을 정리해 보면 그저 간단한 상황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지요. 정말 중차대한 가나안 정복이라고 하는 중차대한 일을 눈앞에 두고 지도자가 바뀌었다고 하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서의 시작은 바로 이렇게 지도자가 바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끄는 지도자가 바뀌는 것으로부터 출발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시점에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셔서 여호수아에게 지도권을 주시면서 말씀하시는 내용이 오늘 여러분들이 읽으신 여호수아 1장 1절부터 9절 말씀까지 내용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크게 세 가지 형태로 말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가나안에 들어가는 사명에 관한 말씀. 두 번째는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고 하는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고 격려하시면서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격려하시는 이 세 가지 형태로 사명을 제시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주고 격려하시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세히 이 내용을 분석해 보면 계속해서 본문 안에서 반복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제일 먼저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 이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는 여호수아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너와 같이 할 것이다 하는 말씀을 5절 9절에 하나님께서는 반복하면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고 계시고, 그리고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이 6절과 7절과 9절에 계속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이 율법을 늘 지켜 행하면 네가 형통하게 될 것이라 하는 말씀이 7절과 8절에 반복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무슨 말을 할 때 반복하게 되는 것, 또 성경 속에서 이 반복되는 구절은 중요하기 때문에 강조하고 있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반복의 횟수가 점점 많으면 많을수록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반복의 횟수가 가장 많았던 표현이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는 표현이었는데, 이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 가운데 여호수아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아무리 모세의 보좌관이고 모세 옆에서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는 모세를 봐왔다 할지라도 이제 자기 혼자 그 많은 사람들을 200만이나 되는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을 정복해 들어간다고 하는 일, 결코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두렵고 떨리고 불안하고 힘들고 하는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제 이 계속해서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말씀 가운데서 여호수아의 형편이 지금 어떠한가 하는 것을 우리가 금방 짐작해낼 수 있는 것이지요. 근데 여기 이 말씀 가운데 중요한 것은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의 뒷배경, 그것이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이 말씀 가운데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배경이, 근거가, 뒷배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격려를 통한 담대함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가운데 그 믿음 가운데 모든 것이 출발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테니까 그런 자신을 믿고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셨다 할지라도 말처럼 그게 그냥 쉬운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연약한 인간의 마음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셨던 하나님께서 그분은 여호수아에게 곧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비록 네가 걱정되고 두려워서 마음이 떨릴지라도 그 가운데서 이 율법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따라서 마음을 지켜나가면 계속해서 잘 될 것이다. 형통할 것이다. 함께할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라는 말씀이나 말씀을 붙잡고 있으면 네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형통할 것이라는 말씀이 결국은 동일한 맥락에서 볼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함께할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말씀을 붙들라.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너는 형통할 것이다. 계속해서 말씀하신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최고의 선물이 바로 이 두 마디, 두 말씀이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하는 임마누엘의 말씀과, 그리고 이 율법을 붙잡고 네가 흔들리지 않으면, 마음을 붙들고 나가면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다 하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사실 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말씀과 말씀을 붙들고 흔들리지 말고 담대하게 나아가라고 하는 이 말씀이 여호수아가 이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힘의 원동력이 되었다고 하는 사실을 이 말씀 가운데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말씀을 붙들고 흔들리지 마라. 그리하면 내가 형통하고 잘 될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이 단순히 수천 년 전에 여호수아에게만 하셨던 말씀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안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똑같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붙들라. 그러면 잘 될 것이고 형통할 것이다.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이 귀한 말씀은 그저 말씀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 마음속에 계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의지하도록 만들어 주셔서 우리가 잊지 않고 기억하고 언제나 그 마음을 든든하게 할 때 모든 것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를 입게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임마누엘은 그저 말로 이야기로 끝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말은 성령께서 내 속에서 살아서 역사하시며 증거하시는 것이고, 그리고 그 힘으로 우리는 이 땅을 이기고 승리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의 열매는 바로 임마누엘이고 성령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마음속에서 강하게 우리를 사로잡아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이 약속을 믿고 말씀을 붙들고 나갔던 여호수아처럼 하나님께서 내 속에 찾아오셔서 성령께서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너는 말씀을 붙들고 담대하게 나아가라. 내가 잘 될 것이다. 이 말씀을 우리가 영의 귀를 들으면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 마음에 담고 아멘 아멘 하면서 하루를 잘 되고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영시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 불안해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는 여호수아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이제 내가 잘 되고 형통하게 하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도 주시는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성령 우리 속에 역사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소망을 가지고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제 함께 하시고 임마누엘 하시고 도우시고 역사하시는 귀한 은혜를 이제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잊지 않고 경험하며 복되게 아름답게 우리의 삶을, 한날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도 성령께서 우리 속에서 역사해 주셔서 우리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주님이 나를 도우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고 흔들리지 않고 담대하게 세상 속에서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온전히 곁에 계셔 힘이 되시고 마음속에서 역사하시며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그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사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 함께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교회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공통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또 중보기도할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건강으로 또 힘들어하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자유롭게 여러분들이 기도하시겠는데 앞으로 있을 강동지방 체육대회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수험생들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